지금 고민하고 있는 것들이 하나씩은 꼭 있거든요. 그러한 부분을 자꾸 서로 공유하면서 올해는 좀 추진해서 끌고 나가면서 이루었으면 좋겠다. 무언가 또 변수가 온다. 아, 반갑습니다. 백청암입니다. 저는 인천지부 팔도명인 정혜나입니다.
반갑습니다, 선생님.
네, 오랜만이죠?
네, 오랜만에 뵙습니다.
<laughs> 네.
<laughs> 한 주간 잘 지내셨어요?
아이고, 그냥 그냥 그렇게 살아요. 바쁘게 항상.
아유, 좋습니다.
네.
선생님께서 또 오랜 기간 동안 이렇게 꾸준함 유지할 수 있는 비결이 사실 많이 있다고 정말 생각을 하고, 오늘도 정말 좀 좋은 말씀들 우리 시청자분들에게 많이 해주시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아유, 제가 한 말씀 한 말씀 드린 것이 도움이 될 수 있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일단 최선을 다해서 한번 해보죠, 뭐.
<laughs> 감사합니다. 네. 오늘 알아볼 주제는 2025년 하반기 1964년생 62세 용띠분들 운세입니다.
<laughs>
그래서 우리 용띠분들이 지난 62년간 어떤 삶들을 대체적으로 살아오셨을지 한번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네. 그래요. 자, 그러면 62세 갑진생인데, 갑진생 인생을 살아오신 남녀노소 막론하고, 이 분야는 거의 이제 남자분들의 경우는 공무원, 나랏밥을 먹어라 했거든요.
음, 음,
그래서 모든 거를 자주 변동 없이 꾸준히 직장인이면 직장인, 높이 오름이 많아요.
음,
이런 분들이 그러하게 가야 되는 사주고, 여성분들인 경우에는 좀 너무 강해.
음,
강하다 못해 여성분인데도 모든 걸 지배하려고 하는 모든 마인드가 많아서 어떻게 보면은 밑에 인생을 안 살려고 서로가 부딪히며 전쟁하며 지금까지 엄청나게 힘들게 어렵게 자존감 때문에 무너지지 않으려고 남 앞에 무조건 서려고 하는 그게 굉장히 강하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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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면서 살아온 인생, 또 공무원 쪽에 직장인으로 이렇게 살아오지 않았다 한다면 이건 거의 부동산업이 많아요.
어,
주로 보면은 말도 잘하고 추진력도 좋고 대부분이 보면 그래요.
음, 음,
항상 남 위에, 그러니까 직장인으로 꾸준히 하는 분도 위에 서야 되고, 나름 또 영업을 하든 부동산업을 하든 항상 1등을 해야지만이 편한 그러한 굉장히 그냥 모든 상황에 보면은 그냥 1등이 최고야.
음, 음, 음,
그 뒤로는 절대 생각을 안 해.
음,
자존감 때문에.
음, 음, 음,
그래서 이런 분들이 굉장히 욕심이 많은 분들이다. 이제 요렇게는 볼 수는 있어요.
음,
그러한 상황에 이제 올해 지금까지 지금 왔던 운기 하반기, 지금 현재 아이고 지금까지 쌓아온 명예요. 나 혼자만의 생각, 남의 건 참 잘 들어주거든.
음,
내 거는 나 혼자 고민하면서 말 못하고 혼자서 항상 근심 안고 살아왔는데 이제는 뭐 이만큼 살았는데 무슨 자존감이 남아있을까?
음, 음,
이제는 서로 주변에 아는 지인들하고 많은 얘기 소통하면서 지금 고민하고 있는 것들이 하나씩은 꼭 있거든요.
음, 음,
그러한 부분을 자꾸 서로 공유하면서 올해는 좀 추진해서 끌고 나가면서 이루었으면 좋겠다.
음,
힘들었던 모든 것들이 그러면은 좀 빛을 발하는 그러한 시점도 되기 때문에 지금서부터 시작해서 전진하라.
어,
어떻게 보면 늦게 튄 운이라고도 볼 수 있거든요.
음,
이 운세가.
음,
그러니 그렇게 전진해서 이끌고 가다 보면 그래도 좀 풀리지 않나? 그리고 갑진생의 지금 운기는 몸이 안 좋은 사람들은 많이 안 좋아요. 신병도 많이 앓고 그렇거든요.
음, 음,
이제 이런 경향도 많이 있지만 지금 시점으로는 하반기 잘 흘러가고 있는데 단 11월, 12월 이 시점은 항상 차조심해야 되는 상황.
음,
상가집, 초상집을 말하는 거거든요.
음,
좀 조심해서 가라. 자칫 잘못하면 내가 상문에 치여서 몸조 드러누울 수 있는 그러한 운기가 와 있으니 그거 조심해서 이끌고 간다면 그런저런 그래도 고생 많이 했어.
음,
내가 내 자신을 한 번쯤은 칭찬해 줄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되지 않을까?
음.
이렇게 볼 수도 있어요.
아, 좋습니다.
지금 시점.
특히 우리 62세 용띠분들이 뭔가 나의 고민을 말하지 못하고 뭔가 이런
예, 속으로 많이 혼자 고민하는 사주들이야. 거의가.
뭔가 되게 외로울 것 같아요. 뭔가 얘기도 하고 풀어내고 해야 되는데,
외롭죠. 그럼요. 많이 외롭죠. 스스로 스스로 만드는 거야.
그거를 내가 안고 가겠다 이런 마음이신 건가요?
예, 예, 예. 남의 건 잘 들어줘.
음,
남의 거 잘 들어주고 남의 거는 또 잘 또 뭐 어찌하라 막 다 일러는 잘 주는데 내 거는 정작 못 풀어.
음,
남의 건 잘 풀어주고 살아.
음, 음.
이분들이 보면은 굉장히 강인해요.
아, 그러다 보면,
성격 자체가.
그래서 이제 좀 이끌어 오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고, 특히 선생님께서 이제 치열하게 살아오셔서 이제는 좀 늦게 튄 운이 발동되고 있다.
네. 네. 음. 네네네.
특히 하반기에 좀 집중해야 될 운기가 있다면 좀 우리 62세 용띠분들에게 어떤 운들이 많이 찾아오게 될까요?
음. 하반기에 지금 운기상으로 보면은 대부분 이제 공무원 쪽으로 하셨던 분은 이미 이제 퇴사를 하셨잖아.
음, 네.
퇴임을 해서 뭔가 개인별로 이제 찾다 보니 자존심이 있다 보니 어디 못 들어가요.
음, 어,
그러다 보면은 허송세월 보내는 분들이 있는가 하면 내 뭔가를 하겠다고 내 거를 이제 이제 창출을 해서 영업 쪽을 한다든가 아니면 부동산업 쪽에 이제 다시 또 공부해서 또 하는 분들도 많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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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게 해서 하다 보니 원래 고지식한 분들이 슬럼프가 잘 빠져.
음, 음.
못 헤쳐나가. 그러다 보면 한 방에 그냥 가는 경향들이 많이들 있어요.
아, 오히려 한 번에 무너지는.
예, 그게 무섭더라고요.
아, 음,
그러고서 다시 시작을 하려면 얼마나 힘들어. 근데 그런 분들이 참 많아.
음, 음,
그러니까 남의 말에 듣지도 않는 분이 한 방에 그냥 가는 거야.
음,
귀가 여리지도 않았던 분인데 뭔가 솔깃하게 뭐가 들어오면 그냥 질른단 말이야.
음,
그래 놓고서 슬럼프에 빠져서 고민하고 힘들어하고 이런 분들이 대부분이거든. 이 갑진생 분들이 좀 그래요.
음,
강인하면서도 약해.
음,
그래서 좀 안타까운 그런 분들이 많이 있고, 또 잘 그래도 남의 말에 휩쓸리지 않아서 이끌어 나간다면 이제 부동산에 또 묶이는 <laughs> 경향도 많고, 아니면 또 내 것도 창업을 한다고 시작을 해놓고, 왜냐 어떤 거든 내가 경륜이 없다 보니 아무래도 실패율이 많단 말이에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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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런 또 상황도 많이 일어날 수가 있어요.
음,
그래서 지금 시점은 좀 괜찮다. 11월, 12월까지는 그래도 안 좋아.
음.
그래서 이제 막바지 내년 이제 또 얘기가 <laughs> 나오는 게 63세를 가면 괜찮아요.
네, 말씀, 네, 네. 아, 그 올해만 잘, 음, 음,
지금 오히려 이분들은 괜찮아요. 내년에는. 그래도 꿈이 좀 보이니 꿈을 향해 지금서부터 뭔가 준비하면서 진출하라.
아, 좋습니다.
네, 그러면 희망이 있어요. <laughs> 희망이.
이제 선생님 말씀처럼 지금 이 나이가 돼서 퇴직을 하든지 또 은퇴를 하든지 해서 제2의 인생을 꿈꾸고 계시잖아요.
네. 그렇죠.
그래서 좀 직업적으로 나에게 맞는 그런 것들은 어떤 뭐 사주나 어떤 사람을 통해서 정확하게 알 수 있는 걸까요?
네.
예를 들면 내가 뭐 장사를 해야 된다든지.
그쵸. 아유, 그럼요. 그냥, 예, 이 지금 62세의 운은 말 그대로 62세 전부를 놓고 얘기하지만 연월 일시가 다 틀리잖아요.
음, 네.
태어난 날, 태어난 시, 이게 다 틀리거든요.
음,
달과 날과 시와 하기 때문에 다 달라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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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다 모두 똑같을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이러한 모든 자세한 거는 찾아오세요. 그러면은 성세하게 내가 봐서 일러드릴 수 있어요.
아, 네. 음. 아, 그러면 이렇게 뭐 사주를 보시거나 하시면 이 사람은 장사를 해야 된다.
네. 네.
아니면 이 사람은 어디 뭐 직원으로 들어가야 된다.
그럼요. 네. 네네네.
이런 것들이 정확하게 좀 나오는 걸까요?
그렇죠. 나오죠.
음,
근데 이제 모두 이제 62세에 지금 통운을 봤을 적에는 어차피 지금은 태식운에 갔어.
음,
갔다가 새로 시작하는 운 63세에 오는 거니까 무언가 또 변동이, 변수가 온다.
음, 음, 음.
이렇게 볼 수 있기 때문에 지금까지 힘들고 어려웠던 모든 거 어떻게든 하반기 잘 넘기시고 내년을 바라보세요.
아,
꿈꿔보시는 것도 괜찮아요. 희망을 가지셔라.
음, 좋습니다.
네.
그럼 좀 문서적인 걸로 봤을 때 뭐 이사를 하시거나 또는 매매를 하시거나 이런 부동산 쪽과 관련된 운기는 올해 하반기 좀 어떨까요?
네. 네.
잘 움직임이 없어요.
아, 올해 하반기.
변동도 잘 안 해요. 이 갑진생 분들은 쉽게 뭐를 변동하고 변사를 주고 이걸 잘 안 해요.
네.
그래서 답답한 것도 있어요. 그러나 지금 현재 올해 운에서 이동 변동은 답답하게 아직 그래도 그러면서도 묶여있기 때문에 지금은 움직임이 쉽지 않아요. 잘못 움직이면 또 한 번 슬럼프야. 이게 있기 때문에 조심하셔야 돼.
오히려 내년에 좀 더 그런 움직임이 올까요?
네, 내년부터 그래도 시작운이 다시 오니 새로운 뭔가 주변에 사람도 만날 수 있고 새로운 주변에 귀인도 만날 수 있지만 또 한 번 자칫 잘못하면 사람을 잘못 만나면 또 한 번 사기성 같은 그런 문제성이 생기니 조심해서 돌다리도 두둥겨보고 건너라는 말이 있듯이 잘 파악을 하시고 어떤 누구를 접하셔라.
좋습니다. 끝으로 우리 62세 용띠분들 위해서 선생님께서 메시지 한번 남겨주세요.
자, 어쨌든 갑진생 정말 내 고집 하나로 내 주장 하나로 강인함을 갖고 지금까지 사셨거든요. 자존감이 너무 강하다 못해 부러지는 성품들이 많았었는데 이제는 다 내려놓으시고 옆에 지인들 좋은 분들 그래도 많이 있어요. 의리는 있거든. 그렇게 살아오셨으니 속에 끌어안고 근심 걱정 안고 가지 마시고 이제는 이제 주변 분들과 같이 의논하면서 털어놓고 허심탄회하게 얘기하다 보면은 거기에서 실마리도 찾고 희망이 생겨요. 그러니 많은 대인 관계에 좀 많이 대화들 하시면서 건강 잃지 마시고 내년을 향해 전진하세요.
화이팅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